명품 주얼리로 유명한 불가리가 도쿄 한복판에 호텔을 오픈했는데요. 호텔 전체가 불가리 그 자체이던 그곳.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보석시계, 향수, 액세서리로 유명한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불가리는 이천사 년 밀라노의 첫 번째 호텔을 오픈했는데요. 이후 발리, 런던, 두바이 등 오늘날 총 아홉 군데의 호텔을 가지고 있죠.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이 있는 곳이 이천이십삼 년 봄에 오픈한 불가리 도쿄인데요. 고급 호텔이 몰려있는 도쿄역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오고 가거나 쇼핑하기 좋은 긴자, 니혼바시 등과도 아주 가까워 여행하기 좋은 위치이죠. 불가리 도쿄는 도쿄 미드타운 야에스 빌딩의 사십 층부터 사십오 층까지 최상위 여섯 개 층을 쓰고 있는데요. 미드타운 야에스 빌딩 자체에 작은 몰도 있어 투숙객 입장에서 편리하고요. 그 옆에 호텔 입구가 있습니다. 어두운 대리석과 느릅나무로 이루어진 좁은 복도를 따라가게 되는데요. 옆쪽에 정사각형 불가리 주얼리의 드로잉이 걸려있어 갤러리에 온 것만 같죠. 복도의 끝에는 웰컴 로비가 있고요. 차로 이동하셨다면 역시 이곳에서 호텔과 처음 만나게 됩니다. 바닥부터 벽까지 둘러싼 무거운 대리석은 언뜻 엄숙함을 자아내는데요. 대신 투숙객을 맞이하는 카운터의 밝은 병풍은 물론이고 외부 입구와 연결된 벽면엔 불가리의 대표 주얼리 중 하나인 뱀 모양 세르펜티가 그려진 유리창이 빛을 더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탈리아 최고급 대리석 중 하나인 베르데 이소리에가 장식한 한쪽 벽면은 특유의 은은한 녹색과 하얀 무늬로 공간을 입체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사십 층 메인 로비와 연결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불가리 도쿄의 상징과도 같은 일본의 후지산이 담긴 브로치 드로잉을 볼 수 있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십 층에 도착한 이후에도 어두운 분위기는 이어지는데요. 대신 이번엔 어두운 대리석을 대신하여 일본 직물 패턴을 닮은 모자이크가 나타나는데, 이곳을 시작으로 호텔 곳곳에 있는 이탈리아 명품 모자이크 디자인 업체가 만든 모자이크를 찾아보는 맛도 있습니다. 불가리의 역사가 담긴 흑백 사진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그 복도 끝에 드디어 밝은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호텔 메인 로비입니다. 같은 어두운 대리석 바닥에 쓰였지만 거대한 느릅나무 기둥과 천장의 조명, 호텔의 중심이 되는 별 모양의 바닥 장식이 더해져 훨씬 밝으면서도 특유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는 여전한데요. 이렇게 작은 로비에서 웅장함이 묻어나는 게 신기하죠. 양쪽 벽면엔 세르펜티 목걸이를 포함한 주얼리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호텔 사십 층엔 대부분의 식음업장과 부대시설이 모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공간에 있는 중앙복도는 탁자 몇 개, 꽃장식 몇 개 올라간 게 전부이지만 특유의 아치와 모자이크가 더해져 전혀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호텔 로비에 앉아있을 만한 공간은 안쪽 로비 라운지와 함께 있는데요. 화려한 색상이 돋보이는 소파가 있는 공간은 일반 투숙객이 앉아서 쉬는 로비 공간, 창가 쪽 테이블은 애프터눈 티를 먹기도 하는 작은 로비 라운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실 호텔에서 가장 불가리다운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알록달록하여 너무 튀는 게 아닌가 싶은 가구들은 사실 경계를 정해놓고 그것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화려함을 뽐내고 있고요. 벽난로 주변의 정사각형 모양의 화강암과 느릅나무 패턴은 다른 재질이면서도 통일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 쓰인 모든 가구와 조명, 심지어 러그까지 모두 이탈리아 수입 제품이기 때문에 그 결이 더 잘 어울릴 수도 있겠네요. 안쪽에 있는 체크인 카운터는 웰컴 로비와 같이 다시 어두운 분위기의 병풍과 주황색 벽면만 돋보이는데요. 그 색감 잘 기억하면서 객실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흔여덟 개의 객실이 위치한 사십일 층부터 사십사 층 역시 이탈리아다운 모습과 일본풍의 동양적인 모습을 동시에 담았는데요. 객실은 세 종류의 일반 객실과 여섯 종류의 스위트로 나누어져 있고, 일반적으로 많이 이용하는 디럭스와 프리미엄 객실은 내부 구조나 디자인은 똑같지만 전망의 차이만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이용한 객실은 황궁과 도쿄역이 보이는 프리미엄 객실인데요. 오십육 제곱미터의 굉장히 넓은 크기입니다. 입구부터 다소 조도가 낮은 공간에 있다가 갑자기 개안하는 느낌이죠. 한쪽 벽면을 차지하고 있는 통창에서 쏟아지는 빛과 풍경이 어마어마한데요. 바로 앞에 도쿄역이 있다 보니 근경 부분은 뻥 뚫려 있고 또 적당한 거리에 드문드문 빌딩도 보이고 뒤쪽 황궁의 녹음과 원경의 도쿄 스카이라인이 함께 보여 도쿄 city view 중에서는 정말 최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특히 야경이 기가 막히죠. 쏟아지는 불빛을 보며 도쿄의 중심 중에 중심에서 잔다는 걸 체감할 수 있고요. 디럭스 객실은 반대편 동쪽 전망인데 하네다 공항과 레인보우 브릿지가 보이는 방향입니다. 역시 프리미엄 객실 전망보다는 다소 평이한 모습이죠. 다시 객실로 눈을 돌리니 전망 못지않게 예쁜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아까 봤던 주황색이 객실 곳곳에 쓰인 모습이죠. 특히 침대 뒤쪽 패턴은 목재와 함께 어울리며 산뜻하면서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색감을 맞춘 카페트와 이탈리아 성당에서나 볼 법한 천장의 실크 장식, 하얀 벽면과 빈티지한 불가리의 그림까지 걸리니 다채로우면서도 굉장히 조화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와중에 후쿠오카의 유명 가구 브랜드인 리치웰의 어두운 오크 가구가 톤 다운을 시켜주는 것도 좋죠. 침실 뒤쪽엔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은 세면대를 제외하고 모두 검은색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깔끔하면서 단정한 모습이고요. 샤워 공간과 화장실도 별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욕실용품은 당연히 불가리 제품인데요. 비누 하나도 참 멋지게 올려놨죠. 마울리 리추얼의 bath salt는 물론 칫솔 치약 면도기 하나까지 신경을 쓴 게 눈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침실과 욕실 사이에는 옷장과 파우더 룸을 대신한 화장대가 있는데요. 역시 패션 브랜드 호텔답게 슈트리도 준비되어 있고 특히 벨루티와 제휴한 구두 광택 서비스도 제공한다고 하니 구두 들고 가셨다면 맡겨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붉은 벽지 벽면 앞 예쁜 화장대에는 다이슨 헤어드라이어도 준비되어 있고요. 방마다 요가 매트도 제공되는데 요가 매트도 불가리 제품이네요. 미니바엔 리차드 지노리의 찻잔, 캡슐 커피 머신과 러셀호프 전기포트의 다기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티백은 사가 지역의 우레시노 녹차와 중국의 징티가 제공이 되고 냉장고 안의 음료도 술만 빼고는 다 공짜입니다. 이외에 객실 입구에 신발을 갈아 신을 수 있는 의자가 있는 것이 독특하네요. 정말 예쁜 객실이었지만 앞으로 볼 공간의 미모도 만만치 않은데요. 사십 층에 위치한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은 스파 리셉션 데스크를 통해 입장하시면 되고요. 이곳에서 수영장과 피트니스, 스파와 사우나까지 이용하시면 됩니다. 높은 층고의 수영장은 하얀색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수영장 바닥은 에메랄드빛 모자이크 타일로 장식되어 있는데요. 베드와 카바나도 잘 준비되어 있고 게다가 호텔 객실 수가 적다 보니 수영장 이용객도 별로 없어서 정말 언제 가도 조용하게 쉬다 올 수 있어 좋습니다. 밤하늘과 같이 검은색 그림이 그려진 부분도 귀엽죠. 하지만 수영장의 하이라이트는 안쪽에 있는 바이탈리티 풀인데요. 로마의 목욕탕 패턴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화려한 모자이크 장식이 특징이죠. 원래 저 불가리 로고에서 분수같이 물이 흘렀다고 하는데 제가 갔을 땐 작동하지 않았네요. 바이탈리티 풀의 경우 물 온도가 뜨끈해서 바데풀과 자쿠지의 역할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파엔 아홉 개의 트리트먼트 룸 또한 갖추고 있는데 스파에서 오다이바 레인보우 브릿지가 보입니다. 이외에도 투숙객 누구나 이용 가능한 두 개의 탕과 두 개의 사우나도 남녀 각각 분리되어 운영되고 있고요. 피트니스도 적당한 크기의 신형 테크노짐 기구부터 보기 힘든 프라임 머신과 카이저 기구의 호텔치고 굉장히 다양한 무게의 덤벨까지 웨이트 하시는 분들도 호텔 헬스장치고 꽤나 만족할 것 같습니다. 호텔 내 식음업장은 총 다섯 곳이 있는데요. 먼저 미슐랭 쓰리 스타 셰프 켄지 교텐이 이끄는 스시오세키가 있는데 아쉽게도 제가 방문했을 땐 쉬는 날이어서 이용하진 못했고요. 메인 식음업장은 조식을 제공하기도 하는 아까 보셨던 라운지 뒤쪽에 주황색 빛이 인상적이었던 일 리스토랑테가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 전통 목조 사원에서 영감을 받아 이탈리아 감성을 녹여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듣고 보니 바닥에 목재와 붉은 벽면, 천장에 달린 랜턴이 이해가 되는 모습이죠. 이탈리아 막살토의 의자가 놓인 공간은 따뜻하면서 럭셔리함이 돋보이는 공간인데요. 정말 너무 예뻐서 아침 한 끼 먹는 경험도 특별해지는 것 같죠. 야외 공간도 있어 날씨 좋을 땐 테라스에 앉아 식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는 이탈리아식, 일본식, 미국식, 중국식, 건강식 다섯 종류가 있는데 불가리 호텔이니까 이탈리아식 먹어야지 하고 주문했다가 후회했습니다. 제공되는 음식이 과일과 빵이 전부네요. 진짜 이게 다야 싶을 정도였고요. 조식 포함 예약이면 저같이 실수하지 마시고 다른 메뉴 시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로비 라운지에서는 간단한 차나 디저트, 애프터눈 티 등을 드실 수 있는데요. 애프터눈 티는 예쁜 걸로도 유명하지만 가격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인 이만 오천 엔, 한화 이십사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요. 진짜 뭐 디저트에 금이 발라져 나오나 했는데 딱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예쁘긴 한데 와, 이 가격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였네요. 사실 제가 아멕스 에프에이치알로 예약을 했는데 프로모션 중이어서 삼백 달러 크레딧을 추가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먹었지 그게 아니었다면 저는 애프터눈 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애프터눈 티를 먹고도 크레딧이 남아 체크아웃하는 날 점심은 사십오 층 불가리 바에서 먹었습니다. 이곳 불가리 바도 공간이 정말 예뻤는데요. 그림과 색감을 맞춘 듯한 가구와 조명은 비앤비 이탈리아와 플러스앤 폰타나 제품입니다. 이곳 역시 바 뒤쪽에 모자이크 장식이 정말 아름답죠. 야외 공간 역시 잘 꾸며져 있는데 밤에는 야경 보기에도 좋다고 하네요. 투숙객이 아니어도 칵테일 한 잔 마실 겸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천오백 엔짜리 런치 코스는 샐러드와 라자냐, 티라미수가 나왔고요. 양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공간이 주는 만족감이 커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외에 초콜릿과 디저트를 판매하는 불가리 돌치가 있는데요. 불가리 로고가 가득한 선물용 초콜릿 구매하기에 좋겠죠. 도쿄에 제가 꼽는 삼 대 고급 호텔이 있는데요. 아만과 호시노야, 그리고 오늘 본 불가리 도쿄입니다. 세 호텔 모두 개성이 너무 달라 비교하기 어렵지만 그 중에서 굳이 비교하자면 저는 불가리 도쿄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낮았거든요. 근데 막상 투숙해보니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특유의 고급스러움 덕분에 나머지 두 호텔 못지않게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앞서도 얘기한 총 사백 달러 크레딧 덕분에 룸서비스 시켜먹고 식음업장도 골고루 이용하고 심지어 스파까지 받아서 더욱 만족도가 높은 것도 같지만 사실 오늘 영상을 통해 지켜보신 분들도 이곳이 왜 특별하고 아름다운지 공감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도쿄 삼 대 고급 호텔답게 서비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 호텔리어 중에서 이탈리아 현지 분들도 많아 정말 일본 속 작은 이태리에 온 것도 같습니다. 게다가 웰컴 푸드나 턴다운 서비스의 퀄리티, 필로우 미스트, 립밤 등이 제공되는 섬세함 등을 생각했을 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둘 다 부족함이 없는 도쿄 최고급 호텔이 아닐까 싶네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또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